안녕하세요. 부자되는 채널 배재한의 금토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 투자하는 방식이 굉장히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제가 조사한 바로는 대략 한 일곱 가지 정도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통장, 골드뱅킹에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국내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 세 번째는 해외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 방법, 네 번째는 KRX 금시장을 통해서 주식처럼 사고 팔고 하는 형태가 있을 거고요. 다섯 번째는 실물 금을 사서 가격이 오른 다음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금광 주식을 사는 방법, 일곱 번째는 금선물에 투자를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방식을 통해서 최초 천만 원을 투자를 하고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을 때, 두 배가 상승을 했을 때, 세 배가 상승을 했을 때 순수익이 어디가 가장 높은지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먼저 금통장에 투자를 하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만 원에 처음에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매수를 할 때 매수 수수료 일 퍼센트 정도가 부과가 됩니다. 순수한 투자 금액은 구백구십만 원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봤을 때 천사백팔십오만 원의 금액이 나오고요. 여기서 청산했을 때 매도 수수료 일 퍼센트가 똑같이 부과가 됩니다. 십사만 팔천오백 원을 제외하고 나면 차액은 사백팔십만 천오백 원이 나옵니다. 여기서 금통장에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 지방세가 부과가 됩니다. 그러면 금액은 칠십삼만 구천사백삼십일 원이 되고요. 오십 퍼센트 상승 시 순수익은 사백육만 이천육십구 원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국내 이티에프에 투자를 했을 때 이티에프는 결론적으로 펀드거든요. 펀드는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부과가 됩니다. 첫 번째, 매수할 때 매수 수수료가 부과가 되고요. 매도할 때 매도 수수료가 부과가 되고, 그 다음에 수탁 수수료, 운용 수수료, 그 다음에 국내 이티에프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가 똑같이 부과가 됩니다. 해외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수수료가 포함이 되고요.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대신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 정도가 부과가 됩니다. 금통장이라든지 이티에프 투자는 금융상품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국내 이티에프와 금통장에서는 똑같이 금융소득종합과세가 적용이 되고요. 이천만 원 이상일 때 소득 수준에 따라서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육 점 이 퍼센트의 세금이 조금 과하게 부과가 됩니다. 국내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방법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매수 수수료, 수탁 수수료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부과가 되고요. 구백칠십만 원을 매수한 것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을 때는 천사백오십오만 원이 되고요. 여기서 청산할 때 매도 수수료, 운용 수수료 해서 삼 퍼센트 적용을 하면은 사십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옵니다. 차액은 사백사십일만 삼천오백 원이 나오고요. 여기서 국내 이티에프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차액에 대한 세금이 부과가 됩니다. 육십칠만 구천육백칠십구 원이 나오고요. 오십 퍼센트 상승 시 최종 수익률은 삼백칠십삼만 삼천팔백이십일 원이 나옵니다. 오십 퍼센트 올랐으면은 천만 원을 투자했으면 오백만 원이 남아야 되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삼백칠십삼만 삼천 원 정도밖에 수익이 나지를 않았습니다.
해외 이티에프에 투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구백칠십만 원의 원금이 투자가 되는 거죠. 자, 이 방법을 적용을 하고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 구십칠만 구백칠십 원을 제외하고 나니까 순수익은 삼백사십사만 이천오백삼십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투자를 하면 오백만 원이 벌어져야 되는데 수수료 제외하고 세금을 제외하고 나니까 삼백사십사만 원 정도밖에 발생이 안 됐습니다. 자, 네 번째는 KRX 한국거래소 금시장을 통해서 주식처럼 사고팔고 할 때의 수익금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수수료는 가장 저렴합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매수 수수료를 제외하면 구백구십칠만 원의 금액이 투자가 됩니다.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하니까 천사백구십오만 오천 원이 됐고요. 매도할 때도 영 점 삼 퍼센트 수수료 사만 사천팔백육십오 원을 제외하니까 순수익은 사백구십사만 백삼십오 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세금이 없기 때문에 순수익이 그대로 사백구십사만 백삼십오 원이 나왔습니다. 종이금을 할 때 금통장이나 국내 이티에프, 해외 이티에프를 하는 것보다는 케이알엑스를 통해서 금거래를 하시면은 순수익이 훨씬 높다라는 게 여기 데이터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실물금을 사고 가격이 올랐을 때 팔면은 얼마의 순수익이 나는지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여기서는 위탁매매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최초 투자금 천만 원을 했을 때 천만 원 그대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위탁 매도를 할 때 매도 수수료 삼 점 삼 퍼센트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최초에 살 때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자, 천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상승하실 때는 천오백만 원이 안 되고 여기 보시면은 천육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종이금을 투자할 때는 지금 시세 기준으로는 대략 육만 칠천 원, 육만 팔천 원 정도의 금을 사는 거고요. 실물금에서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이 나옵니다. 기준 가격이 그램당 칠만 육천 원짜리 금을 천만 원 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을 때는 천육백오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여기서는 매도를 할 때는 수수료 삼 점 삼 퍼센트 정도가 적용이 됩니다. 오십사만 사천오백 원이 적용이 되고요. 오십 퍼센트 상승했을 때 순수익은 오백구십오만 오천오백 원이 나옵니다. 자, 오십 퍼센트 상승했을 때 비교를 해보니까 실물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가장 높습니다. 예전에는 위탁매매 방법이 없을 때는 조금 적용을 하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했는데요. 지금은 위탁매매라는 아주 좋은 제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제 투자를 해보니까 수익이 실물금 투자를 하는 게 최고 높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두 배 상승했을 때 순수익은 금통장에서는 팔백이십만 칠천팔백구십이 원이 나오고요. 국내 이티에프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 칠백칠십일만 삼천팔백이십팔 원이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해외 이티에프에 투자를 한 결과로는요, 칠백십일만 이천사십 원이 나왔습니다. 케이알엑스를 통해서 두 배 금이 상승을 했을 때는 구백구십일만 백팔십 원의 수익이 나왔고요. 실물금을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두 배가 상승을 한 다음 순이익을 계산해 보니까 천백이십칠만 사천 원이 나왔습니다.
자, 세 배 상승했을 때 수익률도 똑같이 자료를 통해서 활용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실물금을 투자를 하면 부가세 십 퍼센트에 유통마진 오 퍼센트를 포함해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가격이 상승이 되어야 수익이 발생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위탁매매라는 제도가 나와서 실물금을 사고 팔고 할 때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여러분들의 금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